안녕하세요. 닥터뷰티바 김은연 원장입니다. 네, 오늘 또 다른 주제는 제가 하안검 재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재수술 얘기를 하려고 결심한 이유가 요새 하안검 재수술 문의가 엄청 많으셔가지고 이제 얘기를 꺼내게 됐는데, 이제 보통 하안검을 고려하시게 되는 나이가 한 사십 대 중반 후반부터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수술을 한 번도 안 하고 처음 하러 오시는 분들도 대부분 사십 대 중반 후반부터는 그냥 눈 밑 지방만 나온 게 아니라 동반되는 증상들, 뭐 눈에 근육이 늘어졌거나 피부가 많이 늘어져서 잔주름이 같이 있는 분들은 하안검으로 추천을 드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연세가 한 환갑 정도 되신 분들 중에 뭐 조금 일, 일찍 해서 뭐 사십 대 중반이나 후반대 하안검을 한번 하셨던 분들은, 아, 내가 예전에 하안검 수술을 했는데, 아, 또 다시 눈이 조금 나이 들어 보이고 처진 것 같아. 그래서 어, 고려를 다시 수술할 걸 고려를 하고 있다 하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고려를 하게 되는 원인에는 크게는 첫 번째, 다시 근육이 늘어났거나 남아있는 지방이 튀어나온 경우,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 수술을 했을 때 안륜근을 절제를 해서 눈밑이 너무 밋밋해 보이는 게 싫거나 혹은 약간 점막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케이스가 많은데, 일단 첫 번째 케이스의 경우에는 남아있는 지방 또는 이제 남아있다가 튀어나온 지방을 어, 수술할 때 들어가서, 아, 이분은 이 지방을 또 제거하면 눈이 또 너무 쑥 들어가거나 어, 뭐 약간 눈이 작아질 수 있겠다 싶으면 그걸 다시 그 안으로 쑥쑥쑥 밀어넣고요. 그 지방을 싸고 있는 막을 한번 다시 묶어서 강화를 시켜줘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것만 해서는 사실 그 안구의 무게나 지방이 이제 밀어내는 힘을 지탱해주기 어렵기 때문에 안륜근을 다시 이제 골막에다가 묶어, 다시 세게 묶어주면 이제 수술, 첫 수술을 하고 나서 십 년이 지나는 동안 느슨해졌던 안륜근이나 또 밀고 나왔던 지방을 다시 갈무리해서 좀 더 매끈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첫 번째 수술했을 때 흉이 너무 많이 져 있거나 아니면은 조직이 너무 많이 잘라져 있거나 유착이 좀 심한 상태인 경우도 있어요. 아무래도 첫 수술의 어떤 그런 결과나 과정 같은 게 재수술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이제 수술을, 수술장에 들어가서 직접 안을 들여다보기 전까지는 누구도 백 퍼센트 그 안쪽의 상태에 대해 장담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의사 입장에서도 인내심을 가지고 유착을 하나하나 풀어주고 속에 엉켜있는 조직들을 하나하나 원래 자리로, 자리로 이제 다시 되돌려주면은 분명 재수술을 하기 전보다 훨씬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첫 수술 과정에서 근육을 좀 많이 잘라서 탈락이 된 경우, 이런 경우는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도 남아있는 근육이 어느 정도 탄력이 있는 경우에는 남아있는 조직을 끌어당겨서 이제 골막에 연결을 해주면 이제 눈이 조금 약간 점막이 노출되거나 또 애교살이 없어진 부분을 다시 재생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데, 너무 많이 잘랐다. 그래서 조금 이 조직이 많이 후들거리고 지탱하기가 어렵다 하는 경우에는 골막에 아래 눈꺼풀에 검판이라는 조금 단단한 조직이 있어요. 이게 연골 같은 조직이 있어요. 그 조직이랑 골막에 단단한 실로 연결을 해서 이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묶어주는 방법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안검 재수술은 사실 이렇게 재수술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있지만 사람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 따라 내용은 굉장히 달라지게 돼요. 만약에 아, 내가 예전에 한 수술이 처음엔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은 조금 다시 손을 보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처음에 했을 때부터도 조금 별로 불만족스럽다 하면 상담을 통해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한지 얘기를 하시고 다시 한번 어, 고, 어, 고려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극히 드물게는 이제 뭐 남아있는 조직이 너무 힘이 없어서 한 번 더 손을 댔다가는 좀 좋아지기 어려울 것 같은 경우도 솔직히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아, 지금 더 이상 조직, 남아있는 조직이 너무 약하고 유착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좋아지는 걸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솔직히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성형이라는 거는 어, 어떤 뭐 반 정도는 자기 만족, 그리고 미관상의 어떤 호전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막 너무 많은 거를 무릅쓰고 하는 거는 저는 조금 자제시켜 드리는 편이에요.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답변 드리겠습니다.